반미다, 미야, 반미. 걸어가면서 간식을 먹을까?
그러니까 이런 데서 나는 먹는 게
어.
여기 아까 유명한 많이 팔던데 뭐
어. 뭐 먹고 싶으면 먹어.
개구리
이거 뭐야? 개구리야?
개구리가 아닌데?
나 아까 먹자 했잖아.
메추리 아니야, 메추리?
이호영.
저거 먹을까? 이거 하나 먹을까, 메추리?
민이 먹을라 먹어.
이거 먹을까? 이거 뭐야? 아, 개구리네.
개구리야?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왼쪽은 개구리야?
이건 개구리, 이거 메추리. 메추리.
나는 못 먹어.
한번 먹어보고.
나는
사줘.
뭐 먹고 싶으면 먹어요, 다들 뭐.
있어, 저기.
개구리 한 짜세요? 안 먹어? 괜찮아요? 메추리야, 그링
형님 먹고 싶어 개구리?
개구리 한번 맛 한번.
아니 뭐 하고 싶으면 하고 돼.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얼마예요?
개구리 먹으려면 먹고. 맛있겠다, 야.
작은 거 5만 동, 큰 거, 네, 작은 거 5만, 큰 거 이거 6만, 7만.
얼마? 닭고 얼마?
2,500원.
5만 동?
5만 동, 2,500원.
2,500원?
어떤 게?
작은 거
개구리? 개구리 누가 먹어보고 싶대? 아, 오케이.
저도요.
너 개구리 먹는다고?
먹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
야, 야, 한 마리를 나눠 먹어도 돼? 하나
아니, 다 알아서 먹겠지, 왜?
다 먹을 수 있다고?
맛있겠다.
그래, 뭐.
똑같아, 닭고기.
<laughs> 이거 맛있겠는데.
야, 먹어보고 싶으면 먹어.
잠깐만, 세 개 서비스 하나.
아, 아니.
세 개, 아, 서비스 하나. 똑같아, 네 개.
그럴래?
똑같아, 네 개.
네 개.
그러면 15만.
맛있겠다, 맛있겠다. 해, 먹어봐, 먹어봐. 문어도 막 먹는다는 누구 있었잖아. 너 문어 아니야?
야, 얘들아, 잘라줄까? 그냥 뜯어 먹을래?
그냥.
그냥 먹을래?
이건 뜯어 먹어야지.
잘라, inside very good.
아, 잘라야지 안에가 더 맛있어.
야, 맛있겠다, 야.
그냥 먹어보면.
그냥 먹어보고 싶으면 그냥 먹어. 그냥, 야, 그냥 먹고 싶은 사람 서윤이랑 또 누구 있어?
안 자르고 그냥 먹고 싶은 사람.
너 그냥 먹을 거야?
자를 거야, 안 자를 거야?
안 자를 거예요.
안 자를 거야? No cutting, no cutting.
안 안 잘라.
No cutting.
그냥.
예.
그냥 raw.
개구리를 그냥 그 생 개구리를 먹어. 생 개구리를 먹어. 살아있는 개구리.
맞다?
오케이.
야, 돈 좀 빌려줘.
아니, 돈 있어. 있을까? 15만이면 얼마? 15만.
야,
아, 저 나중에 이게 중국 가서 그거 전갈 먹어보고 싶어요.
개구리탕?
야, 용감하다, 딸.
전갈 아니면 지네 먹어보고 싶어요.
지네? 지네를 먹는다고?
지네도 먹어.
못 들었다.
이 개구리 먹을
몰라. 맞아.
개구리 보내.
나 없는데.
10만 동.
아!
아, <laughs> 이거 좋아하네. 5만 동 어딨어요?
와우, 예. 엄마 내 표정이 안 좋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좋아, 어떻게 했냐?
아, 이거.
거주는 먹을 거야?
아니요.
응.
이거 하나 먹는다.
인기는 많네.
어?
인기는 많네.
어.
못 먹을 뿐이지.
신기해서 그런 거 아니야?
메추리 먹는 사람 없어?
어.
메추리 먹는 사람 없어?
메추리는 없어.
내가 먹어줄게. 누가 하기만 하면.
메추리 무슨
내가 먹어줄게.
야, 저기, 뭐야, 저기, 개구리 한 마리 남으니까 너 먹어, 민규.
줘. 개구리 맛있겠다.
제가 먹을게요, 제가.
얘들아, 누구야?
맛있어.
한 마리 누구?
진짜 맛있어.
나 먼저 먹어. 저요.
개구리, 야, 다리 하나만 주면 안 되니?
저요, 저요.
다리 하나만.
서비스 준다 그랬어.
아니야, 이호가 먹는다 그래가지고. 다 다리 하나만 달라고.
아, 나 다리 하나만.
잘 나왔지? 개구리 먹는 2호. 개구리 먹는 2호 잘 나왔지, 야.
또 먹어봐.
개구리 먹어.
어떻게 먹어요?
너 뜯어 먹어, 임마.
난 확실히 구우니까 뭔가 형태를 못 알아보겠다.
그렇긴 하지.
야!
서윤이? 응.
아, 개구리.
잠깐만, 근데 원래 이거 같이 먹어. 그리고, 서윤이 하나, 그 다음에 얘 하나, 준혁이 하나, 다현이 하나니까.
아, 저도요.
너 저기, 그럼 이야기 뭐야. 얘랑 같이 먹어. 한 마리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예? 예?
소스 없어요?
몰라? 소스 없는 것 같은데?
내 거야.
근데
같이 먹어. 아, 네.
이거 맛있어, 맛있어.
소스.
난 안 먹을래.
예?
왜 맛있어, 맛있어.
어떤 소스인데? 칠리?
네.
아, very good.
다야니 소스 안 달라고 했어?
여기 칠리 소스 주신다, 요. 서윤 아빠가 서윤아 찍어줘, 사진?
찍었어요.
예, baby, 예.
Baby? 야, baby! 야, baby!
거기 앉아.
Baby.
애들 먹고 싶다는 아니다.
앉아서 먹어.
얘들아, 저기 앉아서 먹자.